자, 이번 또 시간은 그리스인 이야기입니다. 그리스인 이야기. 이 책을 쓴 사람은 앙드레 보나르. 앙드레 보나르. 1888년에 태어난 분이야. 근데 스위스 로잔에서 태어났는데 한 평생을 30년 동안 로잔 대학에서 그리스어와 그리스 문학 교수를 했다고. 이분이 이제 그리스인 이야기라 해가지고 세 권의 저작을 써냈어요. 그것을 이제 강독하기로 합니다. 우리가 서양 문명, 서양 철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리스인들을 이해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리스인들을 알아야 돼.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응? 예. 말하자면 <clears throat> 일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알려면 딱 박경리 선생의 일본 상고라는 책을 보면 알아. 일본은 야만인들이래. 일본 문화는 야만이래. 그러니까 다른 거 볼 것도 없다는 거지. <laughs> 그러나 그리스인은 또 어떤 사람인가 우리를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인간은 모두 원시인으로 시작했다. 그리스인도 마찬가지다. 처음에는 원시 부족의 하나였을 뿐이다. 원시 부족들은 천천히 성장해서 하나의 문명을 이루기도 하고 어느 순간 사라져버리기도 한다. 다행히 그리스는 문명을 이뤘다. 문명을 이룬 데 그친 게 아니라 화려한 꽃을 피웠다. 후세에 길이 남을 걸작이 수도 없이 탄생했다. 소포클레스가 그렇고 비극작가죠. 히포크라테스가 그렇고 히포크라테스의 선서, 파르테논 신전이 그렇다. 문명이라고 부르기에 손색없는 문명을 남긴 것이다. 그러나 본질이 변하는 것은 아니다. 그리스인도 처음에는 원시 부족이었다. 동물에서 시작해서 인간이 되었다고 해서 인간이 동물의 속성을 완전히 버린 것은 아니다. 마찬가지로 원시 부족이 문명국가가 되는 길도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 또 문명국가가 되었다고 해서 원시인의 속성을 단번에 버릴 수는 없다. 우리가 그리스 중에 그리스라고 부르는 아테나이에서도 여전히 미신 같은 것이 존재했고 원시인에게서나 볼 수 있는 엽기적인 풍속도 그대로였다.
아테나이의 봄이 오면 아테나를 말하는 거죠. 사람들은 축제를 벌였다. 혹독한 겨울이 비로소 지난 데 대한 기쁨에 들뜨는 것이다. 다시 찾아온 봄을 기념하기 위해 그리스 사람들은 염소 혹은 소 모양을 한 신 디오니소스와 아테나이 최고 집정관의 아내, 즉 아테나이 여왕의 결혼식을 거행한다. 시민들은 1년 내내 닫혀있던 시골의 허름한 신전으로 달려간다. 시민들이 이제 1년 동안 닫혀있던 시골의 허름한 신전으로 달려간다는 거야. 자신들이 선출한 <clears throat> 관료들을 앞세우고 노래를 부르는 긴 행렬이 신전으로 향하는 것이다. 사람들은 여기서 나무로 만든 신의 형상을 들어다가 왕궁으로 옮긴다. 여왕, 아테나의 여왕은 아테나의 혈통을 가진 처녀 가운데서 최고 집정관이 직접 고르는 거야. 여왕과 하룻밤을 보내게 하기 위해서다. 그저 상징적인 의미에서 하룻밤을 보내는 것이 아니다. 실제로 나무로 만든 신과 몸을 섞는 말 그대로 첫날 밤이 시민들의 열렬한 관심 속에 치러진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의 농사가 잘되고 과실이 풍성히 열리고 포도밭에 햇빛이 가득 내리쬐며 모든 군대와 가족들이 번성하기를 기원하는 것이다. 2월 말에는 꽃의 축제가 열리는데 이 역시 괴상하기는 마찬가지다. 첫날에는 가족끼리 둘러앉아 새 포도주를 마시고 둘째 날에는 포도주 마시기 대회를 연다. 심판의 신호가 떨어지면 단번에 가장 빨리 포도주 항아리를 비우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다. 여기 쓰이는 포도주는 도수가 아주 높다. 셋째 날은 죽은 자들을 위한 날이다. 굶주림과 목마름에 지친 시체들이 깨어나 먹을 것을 달라고 외친다. 아테나이 사람들은 그렇게 믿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시체들이 거리를 휘젓고 휘젓고 다닌다고 말이다. 그 때문에 아테나이 시민들은 다들 집으로 들어가서 문을 걸어 잠근다. 그리고 문지방 앞에 온갖 종류의 곡식을 휘저어 만든 수프를 내놓는다. 살아있는 사람들은 이것을 만지면 안 된다. 수프를 담는 그릇도 따로 있었다. 이날은 오로지 죽은 자를 위한 날이다. 살아있는 사람들은 길거리에 나다니지도 않았다. 심지어 신전도 폐쇄하는데 커다란 끈으로 신전의 문을 막아 죽은 자들이 영원한 신들을 습격하지 못하도록 했다.
스프로 맛있게 배를 채운 죽은 자들은 물론 산자의 눈에는 스프가 그대로 있겠지만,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음식을 밖에 내놓고 그렇잖아. 1년 동안 세상에 나타나지 않게 된다. 원시적인 것은 이것뿐만이 아니다. 아테나이에는 파르마코스라고 불리는 제물이 있었다. 도시에 닥칠지 모르는 각종 재난을 막기 위한 일종의 희생양이었다. 기원전 5에서 4세기에 아테나이와 이오니아 지방의 상업도시에도 제물이 있었다. 아테나 이거고, 이오니아 지방은 여기를 말해요. 이게 밀레토스 철학이 발생한 곳, 여기에 에게해, 여기가 말하자면 터키야, 터키. 알기 쉽게 말해서 여기를 이오니아라고 그래요. 이쪽 해안가를 소아시아라고 그러고, 아테나는 여기에 있었죠. <clears throat> 가장 문명 국가다운 면모를 갖추었을 것 같은 이 도시에 이상한 여인상들이 내걸리는 것이다. 입술에 루즈를 바르고 파랗게 물들인 머리에 요란한 색깔의 옷을 걸쳐 입고 황토빛 목걸이를 건 인형들이 도시에 불어닥칠 액운을 쫓아낸다. 세상을 이성적으로 해석하고자 했던 이오니아의 철학자들도 이와 같은 풍습을 막지는 못했다. 그나마 인형을 세운 것은 세상이 평화로울 때이다. 기근이 들거나 역병이 돌면 산 사람을 돌로 쳐 죽여 제물로 바쳤다. 바보, 병신이나 사형수 같은 인간 쓰레기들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 따로 <laughs> 모아두었다. 야, 바보, 병신, 사형수 같은 인간 쓰레기들을 신에게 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따로 모아두었답니다. 그리스가 그랬대. <laughs> 손에 보리빵과 치즈, 마른 무화과 나무를 쥐어주고 도시 밖으로 내쫓기도 했다. 이것뿐만이 아니었다. 제물이 된 사람의 남근을 나뭇가지로 7번 내리친 다음 그것을 태워 가루로 만들어 바다에 뿌린다. 이처럼 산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풍습은 동쪽 끝 이오니아도 다르지 않았고 서쪽 끝 마리세우도 다르지 않았다. 자유를 위한 숭고한 투쟁으로 일컬어지는 살라미스 해전은 헤로도토스의 말대로 그리스 민족의 독립전쟁이었다. 역사가지 헤로도토스. 이 역사적인 날 아침 그리스군의 총사령관 데미스토클레스는 모든 전함을 모아놓고 인간의 생사를 뜯어먹는 신 디오니소스에게 세 사람을 제물로 바쳤다. 이 디오니소스, 아폴론 신을 이야기하는데 디오니소스는 인간의 생사를 뜯어먹는 신이에요. 그 이유가 있어. 아주 잘생긴 데다 옷도 잘 차려입었고 금빛 보석으로 치장한 그들은 아테나의 최고 집정관의 친조카들이었다. 테미스토클레스는 군사들이 보는 앞에서 세 사람의 목을 졸랐다. 벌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었다. 그리스 민족의 승리를 위해 희생양으로 바친 것뿐이었다. 데모크리토스, 폴리니우스와 콜루멜라가 거듭 칭송해 마지 않던 데모크리토스는 유물론의 창시자로 알려져 있고 원자론을 말한 사람이죠. 존경받는 석학이었다. 그런 데모크리토스도 월경 중인 여자아이들은 수확을 앞둔 밭 주위를 하루 3번 뛰어다녀야 한다고 생각했다. 월경 때 흘리는 피가 해충을 박멸하는 항생제 역할을 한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이런 얼토당토하는 얘기는 수도 없이 많다. 문명과는 동떨어진 머나먼 외딴 섬에서 원시인으로 살다 죽은 사람들의 얘기가 아니다. 멀쩡한 문명 국가에서도 미신과 회개한 풍습이 존재했다. 자그마치 2000년 동안 계속된 것도 있지만 아무도 쓸데없는 짓거리라고 말하지 않았다. 성문법이나 관습법에 버젓이 적혀있는 것도 있었고 당대 최고의 철학자들이 그 중요성을 역설한 것도 있었다. 그런 의미에서 그리스 사회는 좋게 말해서 문명과 원시시대가 반반씩 섞여 있었다고 보면 틀림없다. 시간이 흘러 없어질 만도 한데 라고 생각했던 시기에도 원시적인 풍습은 계속되었다. 뒤에서 말하겠지만 그것이 그리스 문명의 몰락을 재촉한 한 원인이 요인이 되었다. 몇 가지 예만 더 살펴보자. 테바이를 제외한 그리스의 모든 도시에서 가장인 아버지는 새로 태어난 아이를 버릴 권리가 있었다. 큰 길가나 신전 앞 계단 등이 갓난아이를 버리는 장소로 이용되었다. 또 아테나이를 빼고 모든 그리스 도시에서 아버지는 다 큰 아이를 노예 상인에게 팔아먹어도 괜찮았다. 이 두 가지 권리를 잘 이용하면 부잣집에선 유산을 한 자식에게 몰아줄 수도 있었다. 하나를 쫓아버린다는 거지. 죽여버리든지. 가난한 집은 아이를 팔아서 빚을 갚기도 했다.
이 정도로 야만이었다는 거야. <laughs> 빚도 갚고 입도 하나 줄일 수 있으니 일석이조였다. 그래도 이 정도는 양반이다. 스파르타의 귀족 가문에서는 서너 형제들이 합쳐서 부인 한 명을 두었다. 형제들이 번갈아 가면서 남편 노릇을 했기에 키울 놈이든 죽일 놈이든 한 가문에서 아이들이 여럿 나오는 일을 미연에 방지할 수 있었다. 사정이 이런데 집안에서 여성의 위치가 어떠했는지를 따져 묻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굳이 말한다면 우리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인류 역사의 첫 1000년 동안 여자들은 아이올리스 지방을 제외하고 거의 노예나 다름없었다. 살림하고 아이를 만드는 일에 쓰이는 노예가 여자였다. 기왕이면 요긴하게 쓸 남자 아이를 낳아주면 좋았다. 그 외 여자들은 길거리에서 플루트를 불거나 각종 연회에서 춤을 추었다. 노예는 아예 사람도 아니었고 역사상 가장 아름다웠던 그리스 문명을 보기 위해 책을 편 사람들이 놀랄까봐 잔인한 얘기는 이쯤에서 그만두겠다. 어쨌든 분명한 사실은 그리스 민족도 다른 민족과 마찬가지로 원시인의 하나였다는 점이다. 그리스 민족이 발을 붙이고 산 땅에는 온갖 미신과 혐오스러운 풍습이 가득했다. 그리스뿐만 아니라 어느 나라의 문명도 마찬가지다. 문명은 원시인의 토양에서 차츰 싹을 틔우고 자라온 것이다. 필요하니까 발명을 했고 우연히 기후가 좋아 생산량이 늘어났고 그래서 문명을 이룬 것뿐이다. 이룬 것일 뿐이다. 그럼 잔인하기 그지없는 그리스인들이 만들어낸 이 문명의 정체는 무엇일까? 지금부터 그 정체를 차근차근 파헤쳐 볼 것이다. 하지만 미리 성급하게 결론을 말하면 그리스 문명은 바로 우리의 문명이다. 그들이 만들어낸 문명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문명이다. 푸른 장밋빛의 그리스, 이성과 예술의 꽃을 피워낸 그리스, 댄과 은항이 칭송에 맞지 않던 영원하고 달콤한 그리스는 인간의 땀과 피가 흠뻑 젖은 땅에서 태어났고 지금부터 서서히 그 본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그리스인의 이야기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